예, 안녕하세요. 연극 완벽한 타인에서 페페 역할을 맡고 있는 배우 임철수입니다. 저희 안락한 공부방 먼저 보시죠. 무대 감독님이 이렇게 좀 해주셨어요. 저 볼 수 있게. 소진 씨가 그려준 그림이고요. 본격적으로 배우님들과 백스테이지 한번 보러 가실까요? 대본 연습하시는 분이 계시네요.
와, 진짜.
카메라 있다고 더 열심히 연습하는 것 같아요. 저희 공연에 필요한 것들 이렇게 다 있어요. 들어오세요. 들어오세요. 채채? <laughs> 뭐 하고 있었어요?
저 그냥 마태 기다리고 있었어요.
마태가 뭐죠?
마이크 테스트요. <laughs>
두섭 배우님. 아, 네, 지금 지금 백스테이지 투어입니다.
네. 여기는 온스테이지인데요.
응.
백스테이지는 저기 뒤에.
선배님들은 어때요?
좋아요.
많이 괴롭혀요, 두섭이 형이?
<laughs> 아니요. 철수 오빠가 괴롭혀요.
제가 괴롭힙니다. 예, 한마디씩 해주세요.
저희 작품 너무 재밌습니다.
같은 마음입니다.
아, 그래요? 여긴 제 자리예요. 여기 자세히 보시면 여기 뭐 스피커가 있어요. 핸드폰이 여기 있으면 여기에서 울려야 되니까 또 저기에도 하나 있고 저 끝에도 있고. 마이크 테스트 할 때는 조용히 해야 돼요.
내가 무슨 말을 해?
아무 말도 안 할 거냐고!
아이고.
의상들이 이렇게 있어요. 코지모 옷인데 어때요? 저한테 안 어울리죠? SHOWNOTE 컴퍼니에서 엄청나게 많이 많은 것들을 준비해 주세요. 저희 스태프분들이에요.
영상 한, 합니다, 영상.
제일 마음에 드는 게 어떤 거예요?
사람들이 깔깔 웃으면 너무 좋답니다.
기분 좋아요?
네.
여기 저희 분장실이에요. 시현이 형 만난 지 오래됐죠?
아, 못 본 지 오래됐죠.
배우가 공연 시작하면 자기 역할을 만나기 진짜 힘들어요, 그죠? 체력 관리 어떻게 하고 있어요?
샐러드?
<laughs> 오늘 뭐 드셨는데요?
참치 샐러드.
안녕하세요.
랄레하면서 고민하셨던 부분들이 있나요?
카를로타랑의 관계, 페페와의 관계, 그 관계성에 좀 더 집중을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
찐 배우네요. <laughs> 관객분께 다섯 글자로 딱 표현해 주시죠.
다섯 글자. 완벽한 공연.
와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퀵런입니다, 퀵런.
저녁 먹는 동안 문자, 어플, 전화 뭐든지 울리면 그 내용을 전부 다 공유하는 거야. 왜냐, 우린 서로 비밀이 없으니까.
재밌겠다!
진짜? 저, 저, 저,
그러면 뭐야? 그러니까 저녁 먹는 우리가 핸드폰을 다 같이 보자는 거야?
파이 다 이거나 보고 올 테니까 뭐 하고 말고 뭐
아니, 우리 맨날 뭐 색다른 거 해보자고 그랬었잖아.
근데 그거 오늘 저녁 해야 돼?
해보자!
그래요.
뭐 애인이 이거냐?
그런 상관없이 해보고 싶은데?
여보, 이런 게 왜 해?
그냥 재미로 하는 거지.
재미가 없어요.
왜? 뭐 숨기는 거 있나 봐?
난 당신이 뭔가 숨긴 게 있다고 걱정이 돼서 그래, 이 사람아. 난 당신 비밀 알고 싶지 않아. 당신 애인들 사랑하는데 난 알고 싶지 않아.
애인이들은 하자고 하겠냐?
어머 어머. 심장 메커니즘에 이런 게 있대. 연쇄살인범이 사신을 잡히길 원한다.
해보자! 재밌을 것 같아.
역시 밤이 야, 우리 어릴 땐 자위드 같이 했어. 근데 다르지? 뭐야, 나도 같이 안 했어 임마.
꼭 혼자 하더라?
꺼져.
자기야 핸드폰 꺼내!
핸드폰?
핸드폰!
왜?
나 뭐 걱정해야 돼?
뭘 걱정해? 자, 이거
뭐야, 진짜 저거 식사 중에 전화 받고 이러는 거 진짜 예의 없는 거야?
그래, 디에고도 이런 소리 하면서 꼭 핸드폰 꺼놨었어.
얘는 그냥 뭐 뒤집어 놓으니까.
내가 내가 뒤집어 놓는다고 내가?
어, 어, 맨날 이렇게 뒤집어 놓잖아. 나 모를까 봐.
내가 일부러 뒤집어 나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무의식중에 뒤집어 놓는 것 뿐이야.
아, 무의식중에 그렇게 뒤집어 놓다 액정 나면 수리부나 나오지.
자, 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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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. 됐지?
오케이, 그럼 나도. 자, 그럼 나 하나만 양해해 주세요. 나 우리 어머니 전화 받아.
뭐야?
나도 알러지 강아지 전화 보호자 빼고 다 공유해.
뭐야?
그럼 다 하는 거다.
아, 딱 얘기해 바보시지? 말해 뭐해 상바보시지.
작품을 좀 훑는다는 개념으로 항상 하고 있어요. 이게 참 많은 도움이 됩니다.
완벽한 타인!
무대 뒤에 저희들 하는 모습들 좀 보시면서 좀 즐거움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공연 또 열심히 신나게 티키타카 하면서 준비할 테니까 많은 관심, 사랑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